안녕하세요. 바이블티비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예루살렘 성과 성문의 모습을 묘사하는 장면이 많은데, 예루살렘 성의 성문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단순한 성문의 개념보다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신다는 믿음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으로 예루살렘 성벽과 성문이 무너진 것 때문에 포로로 끌려와서도 하늘이 무너진 것처럼 슬퍼했으며 죽음을 각오하고 이 성벽과 성문 재건을 위해 온 민족이 힘을 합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 삼 장을 보면 성전에서 가장 가까운 양문을 중심으로 하여 시계 반대 방향 순서로 문들이 소개되고 있고 어떤 가문이 어떤 문을 수리했는지에 대한 기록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열 개의 문들의 이름과 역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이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느헤미야 삼 장 일 절에 나오는 양문, Sheep Gate입니다. 이 문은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속죄물로 사용되는 양을 끌고 오는 문으로서 요한복음 오 장 이 절을 보면 베데스다 연못이 바로 옆에 있어 레위인들이 양들을 그곳에서 일 차로 씻어 성전 안으로 들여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삼 장 일 절을 보면 이 문을 수리하는 이들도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양문이 재건되었다는 얘기는 이스라엘 민족의 신앙이 고난 끝에 회복되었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문은 느헤미야 삼 장 삼 절에 나오는 어문, Fish Gate입니다. 이 문은 갈릴리 호수나 요단강에서 잡힌 물고기가 성 안으로 들어오는 통로로서 자연스럽게 그 근처에는 생선을 거래하는 생선시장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은 이 어문은 구원의 통로를 상징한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의 왕래가 가장 빈번했던 어문을 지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하고 여호와의 선하심에 대한 소문이 바다와 강에 있는 수많은 물고기들처럼 많이 퍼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문의 이름을 지었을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은 느헤미야 삼 장 육 절에 나오는 옛문, Old Gate입니다. 이 문 근처에는 나이가 많고 존경받던 어른들과 장로들이 모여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성경에 대한 지혜와 지식을 나누었다고 전해집니다. 네 번째 문은 느헤미야 삼 장 십삼 절에 나오는 골짜기 문, Valley Gate입니다. 이 문을 통하면 서쪽 힌놈 골짜기와 중앙 골짜기로 이어지는데, 힌놈 골짜기는 우상들에게 아이들이 바쳐졌던 장소이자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왕들이 우상 숭배를 멸하기 위해 우상들의 제단과 잔재들을 없어버렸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문을 지날 때마다 우상 숭배에 분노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불순종의 대가와 심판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문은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에 나오는 분문, Dung gate, 즉 똥문입니다. 골짜기 문과 마찬가지로 분문을 통해서 사람들은 힌놈 골짜기로 나갈 수 있었는데 그중 왕궁의 오물과 쓰레기를 처리하는 장소로 이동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분문 밖에는 늘 왕궁의 쓰레기를 소각하는 연기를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분문 뒤에 펼쳐진 힌놈 골짜기는 지옥의 계곡이라는 뜻의 이름처럼 정말 황량하고 오싹한 분위기의 계곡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을 보면 이 분문을 레갑 자손의 후손이 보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레갑 자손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을 보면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소유한 공동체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레갑 자손이 가장 저주받은 장소인 분문을 제거했다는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성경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죄로부터 철저히 분리되어야 한다는 소망을 담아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레갑인들이 이 문의 수리를 담당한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아주 기뻐하셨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문은 느헤미야 삼 장 십오 절에 나오는 샘문, Fountain Gate입니다. 샘문은 하나님께 올려드릴 제사를 위해 또는 정결의식을 위해 사용되었던 실로암 연못, 느헤미야서에는 셀라못이라고 표기된 그 연못 옆에 위치한 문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영적으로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문 중 하나였습니다. 특히 이 샘문은 오랜 기간 동안 이스라엘을 포위했던 앗수르 군대 몰래 수문 옆 기혼샘에서 샘문 근처까지 물을 끌어온 히스기야 왕의 수로 공사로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이 공사로 인해 기혼샘의 시원한 용천수를 성의 남쪽까지 공급함으로써 앗수르 군대의 장기간 포위에도 백성들은 동요하지 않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의 구원을 몸소 체험할 수 있었던 은혜의 장소가 바로 이 샘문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문은 느헤미야 삼 장 이십육 절에 짧게 언급된 수문, Water Gate입니다. 좀 전에도 언급했지만 수문 옆에는 이스라엘 성에 사는 백성들이 식수로 사용했던 기혼샘이 있었으며 이 기혼샘은 매일 백삼십만 리터를 내뿜는 용천수로 현재도 끊임없이 시원한 물을 내뿜는 샘으로 유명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생명과 직결된 물을 날마다 공급받을 수 있는 장소로 생수의 강이 넘침과 같이 하나님의 돌보심의 상징과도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문은 느헤미야 삼 장 이십팔 절에 나오는 마문, Horse Gate입니다.
마문은 말 그대로 말을 탄 자들이 들어오고 나가던 문으로서 이 문을 통하면 바로 왕궁으로 들어갈 수도 있었고 제사장의 거처도 바로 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마문은 기드론 계곡으로 이어져 하나님의 자녀인 용사들이 말을 타고 전쟁터로 나가는 용도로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문은 느헤미야 삼 장 이십구 절에 나오는 동문, East Gate입니다. 동문은 바로 성전의 동쪽 편을 출입할 수 있는 문이었고 아침 해가 뜨면 이 문으로 빛이 제일 먼저 들어왔다고 전해집니다. 에스겔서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 성전 쪽 동문을 통해 들어오시는 환상을 보았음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이 동문이 상징적인 의미가 컸기에 느헤미야 시대에도 레위인 성전 문지기 스가냐의 아들인 스마야가 그 문을 보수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문은 느헤미야 삼 장 삼십일 절에 나오는 함밋간문, Inspection Gate 또는 Muster Gate라고 불리우는 문입니다. 함밋간문은 다른 문들에 비해 그 용도가 명확히 알려져 있지 않지만 영어 성경에는 Inspection Gate 또는 Muster Gate로 명시되어 있는데 많은 성경학자들은 함밋간문이 군대를 모집하는 장소였고 군대의 복장 및 무기 등을 검열 또는 정비했던 곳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은 영적 전투로 나아가기 위한 재정비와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라는 뜻을 의미한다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건한 예루살렘 성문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려운 이야기지만 큰 의미가 있는 주제이므로 꼭 한번 정리해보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